안녕하세요. 오늘은 누구 생일이냐면요. 한결이 생일이에요.
억지 텐션 올리지 마세요, 선생님. 당신 기프트 카드를 샀나요?
샀다, 이 새끼야.
저는 못 살게요.
<laughs> 기프트 카드.
저 뒤에 있는 이 인간은 못 살게요.
뭐라고? 기프트 카드요.
다 기프트 카드.
시아루소인데 저 진짜 시아루소 지하 싫어요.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전데요? 한결이 그 뭐냐 하트 광장에서 만날 때 그거 하자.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
야, 지면서 해야지, 바보야.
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
그냥 너 지금 사는데 개오짐, 개무등임.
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
저 야려 이.
아씨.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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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생일 파티 당사자가 20분 전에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죠?
몰라, 개새끼야.
대답을 하세요.
네가 당사자야?
아니요? 한결이요.
그러니까.
아씨. 노숙자세요?
네. 고마워.
<laughs> 아니, 노숙자세요?
개새끼야!
얼굴도 노숙자처럼 보이긴 하는데. 저기요.
나 방금 전화번호가 뭐였냐?
당사자가 5분 남았는데도 안 와요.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
죽여버려.
님 탓이에요, 님 탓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야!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
어차피 뒤질 거가 왜 태어났니?
왜 태어났니?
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
왜
어차피 뒤질 거 왜 태어났니? 촬영 방해.
아야.
촬영 방해.
당신, 제가 아직 당신에게 생일 선물을 주지 않았습니다.
네.
생일은 뭘 것 같아요?
아니겠어요, 그냥?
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애들, 남자애들은 거의 다 기타 주더라고.
아, 기프카 몇 원, 기프카 몇 원. 아씨. 아니, 나와 좀.
루서 루서 시아루서 시아루서.
아! 기프카 몇 원, 기프카 몇 원.
시아루서 망해라 시아루서 망해라 시아루서 망해라 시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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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해라 시아루서 망해라.
아니, 미친. 기프카 몇 원일 것 같아요? 3만 원. 3만 원 이상을 뛰어넘는 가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테람이 어디가?
10,000원.
정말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.
<laughs>
예.
빨리 끝내, 빨리 끝내. 1분.
그래서 뭐, 네, 재밌었죠.
재밌었어요?
재미없었는데요?
재미있었어요?
네, 재미있었어요.
아니요?
당신은 잘생겼어요?
네.
어?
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네? 나이스.